심판이 아닌 구원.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3장 17절 말씀. 세상은 하나님은 왜 세상에 선악과를 두셨냐고 묻습니다. 선악과만 없었으면 심판받지 않았을 텐데. 세상은 하나님은 왜 세상에 아들을 보냈냐고 묻습니다. 예수님이 오지 않았으면 심판받지 않았을 텐데. 하나님이 아들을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기 위함이 아닙니다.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입니다. 인간은 누구나 심판대 앞에 서는 날이 오지만 그날에 하나님의 백성은 구원을 받습니다. 세상을 지으신 하나님께서 세상을 심판하실 때에 자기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자기 아들을 보내신 것입니다. 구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가능합니다.